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 드릴 말씀은요, 관성은 남자에게도 연애다 입니다. 아, 우리가 보통 관성 그러면요, 이제 여자분들 입장에서 여자분들 입장에서 남자 이러다 보니까 이 관성, 관성이 남자분들한테도 연애라는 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리고 오늘 이제 왜 그런지, 그리고 어, 관성이 의미하는 게 우리가 놓칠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관성이 남자분들한테도 연애인 이유는 너무나 당연합니다. 이 관성은 조직, 무리들을 뜻하는 단어예요. 관성은요, 조직 혹은 무리들을 뜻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연애를 하게 되면요, 내가 만든 사적인 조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내가 만든 사적인 조직. 이렇게 얘기하니까 좀 웃기네요. 네, 사적 조직. 조직이라는 말이 좀 웃긴 것 같아요. 연애도 내가 만든 사적 조직입니다. 남과 여가 만나서 뭐 계약을 한 건 아니지만 서로 사랑한다는 전제하에 만남을 주기적으로 갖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시주, 남자분들이 시주라든가 일주라든가 이런데 관성이 있으시다. 그럼 이거를 또 연애로 여러분들이 보셔도 되세요. 물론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남자분들 입장에서 관성은 자식이 되기도 하잖아요. 근데 내가 지금 자식이 없단 말이에요. 그럼 반려동물이 되거든요. 근데 반려동물도 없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사적인 자리에 있는 이 관성을 연애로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남자분들 입장에서도 상관경관이 있는 명식들이, 사적인 공간에 상관하고 정관이 이렇게 있는 명식들이 상관운, 상관운이나 정관운에서 헤어지는 경우들도 꽤 있습니다. 어떤 다툼도 있으시고요. 그 이유가 내가 만든 조직, 사적인 조직이 또 연애가 포함되기 때문에 그렇고요. 당연한 얘기인데 혼인, 혼인도 관성입니다. 당연히 내가 만든, 만드는 어떤 사적인 조직이 또 혼인, 결혼 생활이 되겠죠. 그래서 이를테면은 뭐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갑인일주다. 갑인일주인데 묘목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 뭐 신금, 아 경금 넣을까요? 경금? 여기다 넣지 말고 사적으로 넣을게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해가 더 잘 되실 것 같아요. 경금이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런데 이분이 진년이 왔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진년. 진년이 오게 되면은 여기 인묘 진이 형성이 되면서 목기운이 대단히 강해지겠죠. 그러면 진년에 목기운이 강해지면은 심리적으로는 금에 대한 갈망이 커집니다.
그럼 이때 금이 뭡니까? 금이 편관이 되겠죠? 그럼 이제 젊으신 분들은 아, 연애하고 싶다. 사적인 자리에 있는 관이니까요. 그리고 혼기가 대운에서 들어오신 분들은 아, 결혼하고 싶다. 이런 심리가 생기세요. 네. 즉 이건 이제 남자분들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남자분들. 네. 그러니까 남자분들한테도 저 관성은 결혼이자 연애라는 거죠. 물론 이제 자녀를 낳으시고 그러시면은 저 때는 이제 저 편관을, 아, 괜히 지었네요. 저 편관을 이제 아랫사람 또는 자녀분으로 해석할 때가 더 많겠죠. 그런데 아직은 젊으시고 연애하시는 나이고 아직 혼인을 안 하셨다. 그럼 이 관성은 그 연애, 연애로도 많이 활용이 된다라는 거 꼭 좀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놓치기 쉬운 게 또 있습니다. 저 관성이요. 친구 무리도 됩니다. 친구 무리들. 친구 무리들. 그래서 남자분 명식인데 만약에 관성이 이렇게 많다. 네, 관이 이렇게 많다. 그러면 친구 무리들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내가 친구들 만나느라고 여기 이제 정재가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정재는 이제 여자가 되겠죠? 재생관, 정재가 쫙 설기되면서 빨려 나갑니다. 왜? 친구들 만나느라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 친구들한테 너무 이끌려 다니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관성이 강하신 분들은 또 젊었을 때, 어릴 때 이제 친구들을 대단히 소중히 여기고 친구들한테 조금 휘둘리기도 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관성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뭐 책임감이라든가, 어, 뭐 조직이라든가, 여자분들 입장에서는 남자라든가, 뭐 직장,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놓치기 쉬운 게 첫째, 연애, 혹은 뭐 혼인 또는 가정이라는 거. 그리고 둘째, 둘째는 친구 무리들. 그러니까 학생 때, 아직 사회생활을 하지 않을 때는 친구들을 뜻하는 단어들이 너무 많습니다. 비견도 친구들이에요. 그죠? 근데 어릴 때는 사회생활을 안 하니까 돈을 안 벌잖아요. 그러니까 정재, 편재도 친구들이 됩니다. 정재는 오랜 친구들, 편재는 어, 사귄 지 얼마 안 된 친구들, 이렇게도 또 보고요. 그리고 관도 친구들이에요. 다만 이때 관은 친구 무리들이 되겠죠. 친구 무리들. 네, 친구 한 명, 두 명 이게 아니라요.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도 알고 계신다면은 여러분들 이 관성에 대해서 이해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세요. 자, 오늘 영상은요, 어, 관성에 대한 일반론적인 설명이 아니고요. 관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놓칠 수 있었던 부분들, 네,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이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어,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